특히 시위가 격화된 이래로 이란의 지도층들이 돈을 외국으로 빼돌리고 있다라는 이야기도 했었고요. 그 돈을 지금 하나하나 다 추적해서 길을 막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가장 큰 문제는 이란의 석유와 관계된 시설을 공습을 한다든지 호르무즈 해협에서 어, 충돌이 있다고 생각하면 그건 또 상황이 달라집니다. 이란이 문제가 생기면 중국으로서는 타격이 커요. 중국의 군용기가 계속 이란에 뭔가를 실어 나르고 있다라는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어요. 네, 안녕하십니까. 서강대 유로메나 연구소의 박현도입니다. 이슬람과 중동을 공부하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최근 미국이 항공모함을 포함한 대규모 전력을 중동으로 이동시키고 있는데 이 움직임을 박사님께선 어떻게 보시나요?
어, 미국이 지금 이란의 시위대를 사살한 거에 대한 책임을 묻겠다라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이 두 차례에 걸쳐서 이란 사람들 시위대를 돕기 위한 지원을 하겠다고 얘기를 했고 그 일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물론 그 전에도 이란에 대한 조건이 꽤 많이 있었죠. 어, 항상 우리가 알고 있는 세 가지 조건, 우라늄 농축 중단, 어, 그리고 탄도미사일 프로그램 제한, 어, 대리 세력 그 지원 중단, 세 가지가 있었는데 이번에는 거기에 지금 시위와 관계돼서 조건이 하나 더 붙은 거죠. 그리고 이번에 항공모함을 움직이면서 이란의 군사적 압박을 가하는 가장 큰 이유로 이란의 정권 교체, 즉 시위대를 사살한 정권의 책임을 묻겠다라는 그러한 것으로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래서 항공모함을 지금 발진을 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위협 직후 미 재무부도 이란 석유 사업을 겨냥해 이란 석유 산업 제재를 확대했습니다. 군사적 압박과 제재 강화 그리고 이란 내부 시위 상황이 맞물리면서 중동 정세와 글로벌 금융시장에는 어떤 변화 신호가 나타나고 있다고 보시나요?
일단 이란이 지금 석유 시장에서 배제된 상태죠. 그래서 사실 이란의 석유는 실제로 헐값에 중국으로 팔려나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예. 그런데 지금 미국에서 목을 조이려고 하는 것은 이란의 돈의 흐름을 좀 면밀히 보고 있습니다. 특히 시위가 격화된 이래로 이란의 지도층들이 돈을 외국으로 빼돌리고 있다라는 그 이야기도 했었고요. 그 돈을 지금 하나하나 다 추적해서 어, 길을 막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예, 뭐 그 정도 가지고는 어, 세계 경제에 미치는 영향은 적은데, 어, 가장 큰 문제는 사실은 뭐 이란의 돈을 묶는다고 그래가지고 세계 경제에 영향을 주지는 않겠죠. 어, 그러나 이제 이란의 석유와 관계된 시설을 공습을 한다든지, 어, 호르무즈 해협에서 어, 충돌이 있다고 생각하면 그건 또 상황이 달, 달라집니다. 예, 그래서 그러한 최악의 수까지는 가지는 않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란만 효과적으로 때리고 세계가 피해를 보지 않는 방법은 현재는 없거든요. 예. 그래서 이란의 돈줄을 말리는 거는 세계 경제에 영향을 주진 않겠지만 이란의 석유 시설과 이런 거를 공격을 한다고 그러면 세계 경제에 밀접한 연관을 주고 영향을 주기 때문에 미국으로서도 안 좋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에서는 신중할 것 같습니다.
이번 사태에서 미국, 특히 트럼프 전 대통령이 이란에 대해 개입 명분을 충분히 확보했다고 보는 시각이 많습니다.
국제 정치적으로 볼 때 지금 이란의 상황은 미국의 어떤 선택지를 열어주고 있나요?
개입할 수 있는 명분은 생겼죠. 트럼프 대통령이 두 번이나 시위대를 독려하면서 어, 돕겠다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그 말을 안 뱉었으면 어, 움직일 필요가 없었겠죠. 근데 이제 말은 뱉었어요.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말은 뱉었는데 그 말을 지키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자, 그러면 시위대를 도와서 뭘 하겠다는 거냐? 말 그대로 정권 교체를 하겠다? 그럼 정권 교체를 어떻게 한다는 얘기냐? 아, 그러면 이란의 지도부들을 전부 다 공습해가지고 제거하겠다? 그러면 이란의 정권 교체가 이루어지느냐? 아니죠. 정권 교체가 이루어지려면 공수분원만 갖고는 불가능합니다. 아, 미국의 지상군이 들어가야겠죠. 근데 그러기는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명분은 시위대를 도와주겠다, 뭐 시위를 더 격화시켜서 자체 내에서 붕괴를 시키겠다라는 목표를 갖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지금의 방법으로는 어, 미국이 만약에 정권 교체를 원한다면 그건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엄포로 끝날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긴 해요. 예. 근데 다만 공격을 피하려면 이란이 미국에서 얘기한 것처럼, 즉 브래드 쿠퍼 미 어, 중부사령관이 시위대를 못 살게 군 사람들을 혼내주겠다. 아, 정권 교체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렇게 되려면, 그거를 지키려면 공격을 해야 되는데 사실 공격하면 파장 효과가 크거든요. 사실 반대하는 사람도 되게 많습니다. 예. 그 공격해가지고 정권 교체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사람들도 되게 많아요. 예, 그리고 시, 시간이 많이 걸릴 거라고 얘기하고 있고, 미국은 짧게 강하게 굵게 끝내겠다는 건데 그게 되, 되지가 않습니다. 예, 공격으로. 그래서 이란이 지난번 첫 번째 개입한다고 그랬었을 때 어, 트럼프 대통령이 마치 공격할 것처럼 하다가 공격을 안 한 이유로 뭐라고 들었냐면, 아, 이란에서 팔백 명 정치범들을 어, 처형하지 않기로 했다. 아, 그러니까 내가 소기의 목적을 달성했다라고 하면서 빠져나왔거든요. 이번에도 그러, 그러한 유사한 거를 이란이 얘기를 해주면 아마 트럼프 대통령은 thank you 하고 받을 가능성이 있어요. 근데 그거를 하지 않으면 공격을 해야 되는데, 공격을 한다고 그래서 미국의 목적을 이룰 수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게 트럼프 대통령의 딜레마이기도 할 겁니다. 현재로서는.
최근 미국의 전쟁 가능성 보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가능성이 항상 있죠. 항상 있는데 그 시위대를 돕기 위해서 이란과 전면전을 한다는 것은 현실감은 떨어져요. 왜냐하면 이란이 고립된 나라고 석유 자원이나 세계 경제에 미치는 영향이 없는 나라라면 할 수 있죠. 예. 그리고 베네수엘라처럼 훨씬 약한 나라라면 할 수 있습니다. 정권 교체, 뭐 대통령을 뭐 납치해 오거나 뭐 최고 지도자를 뭐 납치해 오거나 뭐 그런 시도를 할 수 있겠죠. 근데 이란은 그렇게 베네수엘라처럼 호락호락한 나라가 아니거든요. 그리고 이란이 그렇게 공격을 받아서 전쟁에 나는 거를 주변 국가들이 다 싫어해요. 사우디아라비아, 뭐 유에이이 주변 산유국들은 이란과의 전쟁을 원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번에 만약에 미국이 이란의 정권 교체를 하겠다고 들어간다는 얘기는 이란은 이거는 다른 거하고는 달라요. 정권을 교체하겠다는 거잖아요. 핵협상을 한다는 게 또 아니고 정권 교체를 하겠다는 얘기는 이란으로서는 이거는 최후의 수단이거든요. 최후의 수단을 쓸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온갖 걸 다 해서 응전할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미국이 압도적인 화력이기 때문에 이란을 공격하는 데는 쉽겠죠. 그렇지만 미국이 받을 피해, 주변 국가들이 받을 피해도 만만치 않아요. 예를 들면 이란이 야, 이게 마지막이다. 그러면 어차피 죽을 거다. 여기서 나 혼자 안 죽는다 하고 주변 국가의 유전에다가 미사일이라도 한 방이나 꽂아보세요. 그러면 세계 유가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란을 지금 함부로 다룰 수가 없는 그런 큰 이유가 있습니다. 더군다나 이란이 호르무즈 해협을 막겠다고 나오면 지금 이란 국회에서는 호르무즈 해협 봉쇄안을 통과시켰거든요. 그러면 이란 최고안보위원회에서 결정하면 이제 되는 거예요. 뭐 지난번에도 그렇게 했다가 되진 않았지만 최악의 경우 호르무즈 해협을 막힌다는 그 말 한마디로 유가는 뜁니다. 세계 경제가 엉망이 돼요. 오늘 지금 유가가 뭐 천칠백, 천육백, 천칠백 원대인데 그럼 당연히 이천만 원대로 바로 넘어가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게 미국이 생각하는 만큼 쉬운 일이 아니고 미국을 응원하는 나라들이나 미국 응원하는 사람들 빨리 미국에 가서 이란을 때려였으면 좋겠다고 하지만 그게 그렇게 쉬운 문제는 아닙니다. 아, 지금 제가 방금 확인한 걸로는 양쪽이 지금 대화를 하고 있대요. 대화를 하고 있는데 어, 이스라엘에서 나온 보도거든요. 근데 보도의 내용에 시위대 문제는 없어요. 우라늄 농축 육십 퍼센트 농축 사백 킬로그램 그 문제가 있고 몇 가지 조건들을 얘기하고 있는데 거기에 시위대 문제는 현재 이스라엘 보도로 제가 받은 거로는 없고요. 예, 그러니까 이번에도 협상이 제대로 되면 어느 선에서 그냥 무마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브래드 쿠퍼 미 중부사령관이 그 얘기했습니다. 군사력을 전개하려면 아직 더 시간이 필요하다고 그랬어요. 시간이 더 필요하지만 필요하다면 때릴 준비는 돼 있다고 얘기했습니다. 예, 어, 우리 국내 국방부 기자의 말을 전하면 우리 중앙일보 이철재 기자 얘기로는 베네수엘라 공격도, 베네수엘라 공격 준비도 두 달이 걸렸는데, 어, 이란은 더 시간이 필요하다 이거예요. 근데 두 달 안 됐거든요. 예, 그러니까 제대로 된 준비를 하지 않고 공격하기가 쉽지 않을 거라고 보는 시각들이 있습니다. 예, 국방 전문가들은. 시위대 보호가 하나의 촉발점은 됐어요. 대화점도 찾지 못하고 있었는데, 왜냐하면 이란이 핵협상에 나, 나서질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시위대를 보호한다라는 명분으로 출병을 하고, 어, 그러면서 이란과 대화의 물꼬가 터진 거는 또 미국, 미국의 시각에서는 괜찮은 거거든요. 그래서 뭐 반드시 시위대를 돕기 위해서 순수한 마음으로 가지는 않았을 거라고 봅니다.
이란의 반정부 시위 사태를 두고 중국이 내정 간섭 반대를 강조하고 있는데 중국은 이번 상황을 어떤 시각에서 보고 있는 건가요?
불편합니다. 굉장히 불편해요. 왜냐하면 베네수엘라에서 중국이 수입하는 석유는 의미가 없어요. 근데 이란 석유는 완전히 다른 문제거든요. 예, 이란 석유는. 이란은 거의 지금 나오는 석유를 제재를 받고 있기 때문에 다른 나라에는 못 팔거든요. 리스크를 굉장히 감내하지 않으면 이란 석유를 사기 힘든데, 어, 중국 이란 석유를 사고 있고요. 그것도 싼 가격에. 예. 이란이 문제가 생기면 중국으로서는 타격이 커요. 그래서 지금 뭐 미확인된 건데 확인하기 어려운 것 중에 하나는 중국의 군용기가 계속 이란에 뭔가를 실어 나르고 있다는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어요. 얼마나 맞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하나 확실한 건 중국은 미국의 공격이 불편해요. 예. 그래서 저희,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혹시라도 무슨 문제가 생기면 중국이 개입하지는 않겠지만 휴전을 하는 데는 적극적으로 나설 것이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만약에 미국과 이란이 불가피하게 전쟁을 한다면 이란 혼자 싸우는 수밖에 없어요. 현재로서도. 러시아도 그렇고 중국도 본격적으로 뛰어들어서 이란을 뭐 수호하겠다 그런 건 못합니다. 아, 그러니까 지금 중국에서는, 중국의 시각에서는 가장 좋은 거는 전쟁이 안 나도록 막는 겁니다. 예. 그거 외에는 지금 중국이 할 수 있는 건 없죠. 그게 최선이고요. 민감하게 반응하는 거는 석유뿐만 아니라 중국이 사실은 이란에 투자를 많이 할 의향도 가지고 있고 중국의 상품들이 사실은 이란 시장을 휩쓸고 있거든요. 중요한 시장입니다. 중국에는. 우리한테는 별로 안 좋은 일이지만, <laughs> 왜냐면 우리가 시장을 많이 뺏기고 있거든요. 우리는 들어갈지도 제대로 못하고 있는데. 그러면서 중국은 이란과의 관계를 굉장히 중요시 생각해요. 예, 물론 중, 이란이 중국을 다 믿지는 않습니다. 중, 이란에서도 불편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왜 우리가 자꾸만 중국하고만 해야 되느냐, 다른 나라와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현실적으로 다른 나라하고 할 수가 없잖아요. 제재 때문에. 우리하고 하자고 싶어 하죠. 우리도 이란과 뭘 하고 싶습니다. 근데 제재 때문에 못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중국은 이란이라는 시장을 놓치고 싶지 않고, 그리고 이란이 석유 매장량이 예, 세계 삼 위입니다. 가스 매장량이 세계 이 위예요. 이런 나라를 어떻게 중요시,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을 수 있겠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중국은 이란을 놓치고 싶지 않죠.
현재 이란 시위로 인해 사망자가 삼만 명이 넘어가고 있다는데 어떤 상황인가요?
자, 지금 이 사망자 수가 들쑥날쑥해요. 이란 정부가 지금 최근에 계속 내고 있는 어, 사망자 수는요, 삼천백십칠 명입니다. 삼천백십칠 명인데 이 숫자를 보면은 민간인과 보안요원을 합친 숫자는, 사망자는 이천사백이십칠 명이에요. 이 숫자는 이란의 관영통신에서도 이걸 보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육백구십 명은 이란 정부가 생각하기에 폭도들이에요. 그러니까 이란 정부는 이번 시위를 어떻게 보고 있냐면 총 삼백, 삼천백십칠 명이 죽었는데 그중에 무고한 민간인과 시위에 참가했다가 무고하게 죽은 민간인과 그 시위에 진압하려고 나섰던, 시위를 막으러 나섰던 보안 요원들 있잖아요. 군 경찰들 합쳐서 이천사백이십칠 명이다. 이들을 순교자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 문제가 되는 사람들, 이 사람들을 죽인 사람들로 육백구십 명을 보는 거죠. 테러리스트라고 하는 건 폭도들. 육백구십 명이 시위를 조장을 하고 문제를 일으켰다고 봅니다.
이건 이제 이란 정부의 발표고요. 유엔 인권위원회에서 이란 특별보고관인 마이사토 일본 분이 발표한 거에 따르면 시위 처음에는 오천 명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오천 명의 사망자가 있다고 얘기했는데 지난주에 어, 정정을 했어요. 이란 내에 에, 의사들과 이런 여러 가지를 종합해 보면 시위 사상자가 이만 명이 넘는 것 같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예. 그런데 국제인권센터라는 곳이 있습니다. 국제인권센터는 어, 비영리 기구거든요. 여기에서는 어떻게 얘기하냐면 이란 내의 시위 사망자가 시위 시작 때부터 어, 약 사만 삼천 명이라고 얘기를 해요. 예, 사만 삼천 명. 그러니까 시위 그 사망자 수가 정부 발표 다르고 유엔 발표 다르고 민간 발표 다르요. 어떤 데는 또 팔만 명이 될 거라고 얘기하는 데도 있어요. 예, 근데, 근데 확인할 수 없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시위의 어, 사망자는 지금 상당히 들쑥날쑥하다. 이 어딘가에 진실이 있을 것이다라고 얘기를 할 수밖에 없고요. 어, 이거는 지금 현재 이란에 누군가가 들어가서 국제 뭐 감시단이 들어가서 어, 정확하게 이란 정부와 어, 이란 정부와 그다음에 민간단체와 함께 숫자를 확인하기 전에는 정확한 숫자를 알기가 어렵습니다. 한 가지 예를 드릴까요? 천구백팔십 년 오월 십팔 일 광주 민주화 항쟁이 났었을 때 발포 명령이 내려서 어, 많은 사람이 죽었는데 그 당시에 정부 발표가 백구십팔 명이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그 숫자를 가지고 굉장히 많은 논란이 있어요. 지금까지도. 예. 그리고 한, 한때는 뭐 이천 명이 죽었다라고 얘기도 하기도 했고요. 어, 시위자 쪽에서는요. 근데 당시 정부의 숫자는 백구십팔 명이었습니다. 이게 밝혀지기 지금도 제대로 밝혀지지 않아요. 지금도 정확하게 밝혀지지 않고 지금도 인터넷 찾아보시면 숫자가 들쑥날쑥합니다. 예. 근데 그 당시에 정부 발표는 백구십팔 명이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광주라는, 이란에 비하면 광주라는 조그만 도시에서, 그러니까 광주가 작은 도시는 아닙니다만은, 어, 이란에 비하면 작은 도시에서 한 도시에서 일어난 사상자도 이렇게 에, 우리가 계수하기가 힘든데 이란 전역에서 지금 시위가 일어났고요. 이란이라는 나라는 한반도의 일곱 배예요. 예. 그러니까 이게 일일이 계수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얼만큼 죽었는지는, 얼만큼 많은 사람들이 안타깝게 세상을 떠났는지는 우리가 정확하게 계수할 수는 없고, 그래서 여러 가지 통계 자료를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시위가 시작된 출발점이 무엇이라고 보시나요?
출발점에 가장 문제가 됐던 게 예를 들면 아얀데 은행이라는 곳이 있어요. 이천팔 년인가에 설립된 은행이거든요. 민간은행입니다. 근데 이 아얀데 은행을 설립한 사람이 굉장히 야심이 컸습니다. 그래서 여러 은행을 병합하면서 아얀데 은행, 미래은행이라는 뜻입니다. 페르시아어로. 어떤 일을 했냐면 다단계 사업을 했어요. 무슨 말이냐면 금융위원회에서 자, 이자는 이 한도까지만 주세요라고 정해놓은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예를 들면은, 예. 그러면 거기에 한도에 맞춰서 줘야 되거든요. 그 거기에 딱 맞거나 아니면 더 낮게. 그거보다 사 퍼센트를 더 줬습니다. 사 퍼센트를. 우리 피디님 만약에 돈이 있으면 사 퍼센트를 더 주는 은행에 돈을 넣겠습니까? 아니면 보통 은행에 넣겠습니까? 그렇죠. 우리 피디님 넣고 저도 넣고 다 넣은 거예요. 그러면 은행에서는 사실은 금리보다 훨씬 더 높으니까 많은 사람이 몰리겠죠? 근데 사실 이게 금리를 감당할 수 없는 금리잖아요. 그럼 어떻게 합니까? 사 퍼센트 줄 돈을 제가 넣은 돈에서 주고 주고 주고, 이게 다단계거든요. 영어로 Ponzi scheme이라고 그럽니다. Ponzi scheme. 이거를 한 거예요. 그래서 돈을 불렸어요. 돈을 불리고 은행 수신고가 굉장히 늘어났죠. 예. 그리고 뭐를 받냐면 부동산 사업에 들어갑니다. 무슨 부동산이냐면은 세계에서 가장 큰 쇼핑몰을 만들어요. 이란몰이라고. 테헤란 북부에. 얼마나 크냐? 그냥 크면 제가 얘기도 안 해요. 축구 경기장이 이백칠십 개가 들어가는, 축구 경기장 이백칠십 개를 지을 수 있는 부지에다가 이란몰을 만들었어요. 이천십팔 년에 완공합니다. 자, 어떤 꿈을 갖고 있었겠습니까? 제재가 풀리면 많은 부분에서 소비가 늘어나고 외국, 외자, 외, 외국이 투자를 하고 그러면 성공할 것이라고 생각을 했죠. 근데 이천십팔 년이 어떤 해입니까? 이천십팔 년 오월 구일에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제재 복원을 선언하거든요. 제재를 더 하겠다고 얘기를 해버리니까 망한 거죠. 이거 망한 거예요, 이거는. 그러니까 은행이 결국에는 언제 파산하느냐? 이천이십오 년 시월에 파산. 이란몰은 다른 데로 넘어가고, 근데 빚은 얼마나 적겠으며, 그 다음에 그 이 은행 때문에 얼마나 많은 손실이 있었고 사람들이 얼마나 돈이 잃었겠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 피디님하고 저하고 다 잃은 거예요. 예. 그런 상태에서 다른 은행까지도 영향이 가기 시작하고, 그 다음에 제재가 심하니까, 제재가 심하니까 어, 환율이 뛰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이란이 약 천이백억 달러의 외환 보유고가 있는데 이 중에 사분의 삼은 해외에 있어요. 해외에 있는데 제재를 받기 때문에 그 돈을 갖고 들어올 수가 없어요. 이란 정부가 쓸 수 있는 건 삼백억 달러밖에 없는 거예요. 삼백억 달러로 이걸 환율 방어가 안 되는 겁니다. 고정 환율을 하더라도 돈이 있어야지 고정 환율을 지킬 수 있는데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이천십오 년에, 이천십오 년에 어, 오바마 대통령일 때 이란과 미국이 핵 합의를 했을 때 일 달러에 삼만 이천 리알이었거든요. 시위가 나는 시점인 이천이십오 년 시월, 불과 십 년 만에 환율이 백사십이만 리알이 됩니다. 사십 배가 뛰었어요. 사십 배가 뛰었다는 얘기는 뭐냐면 실감이 안 날 겁니다. 우리 지금 환율을 그냥 천오백 원이 안 되는데 천오백 원으로 잡을게요. 일 달러에 천오백 원. 일 달러에 천오백이 육십만 원이 된 거예요. 육만 원이 아니고 육십만 원이 된 거예요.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자, 그럼 어디서, 어디서, 어디서 화가 나기 시작하겠습니까? 상인들이죠. 상인들 중에서도 어떤 상인들이요? 수입상들. 이란에도 용산, 용산 전자상가 같은 데가 있거든요. 그게 알라에틴 상가, 어, 알라딘 상가라고 하기도 하고요. 차아르수 상가가 있습니다. 여기는 전자제품을 수입해서 파는 데예요. 이들 상인들이 화가 나기 시작합니다. 시월 달, 십일월 달에 인플레이션이 오십 퍼센트예요. 돈 가치는 떨어지죠. 환율은 오르죠. 가장 싼 핸드폰도 사러 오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가게 문을 열어놨는데 가게 손님이 없는 거예요. 셔터를 내리고 정부한테 화를 내기 시작한 겁니다. 이게 작년 십이월 이십팔일 전자상가에서 시작한 시위가, 즉 상인들의 시위로 시작한 거예요. 이십팔일, 이십구일. 그런데 이 상인들이 시위에 참가했다는 것은 엄청난 충격인 게, 상인들은 원래 시위 잘 참가 안 해요. 상인들은 전국의 안정을 바라고, 우리가 비즈니스 하는 사람들은 정부 친화적이에요. 그렇잖아요. 안정된 정부가 있어야지 내가 사업을 안정되게 할 수 있으니까.
근데 이들이 나섰다는 얘기는 정부에 대한 불신이 쌓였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정부도 놀랬습니다. 원래 이란 정부가 시위가 나면 강경 진압을 하는 편인데 이 상인들한테는 미안하다. 어우, 그래 늘 힘들지. 내가 잘못한 게 있는 것 같아. 바꿀게 바꿀게 하면서 얼고 달랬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가라앉았다고 생각했는데 그 불똥이 이제 젊은 사람들 시위로 나간 거예요. 예, 정치적인 시위로 나간 거고, 어, 이 상인들의 움직임이 고무가 된 젊은이들이 시위에 나온 거고, 이게 정치적 시위로 나온 거죠. 이란 정부는 이 시위를 어떻게 보냐면 시위는 경제로 끝났는데 불순부자들이 정치적 시위를 시작했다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 시위를 바라보는 시위대의 눈과 이란 정부의 눈은 완전히 달라요. 네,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이란은 원래 과거 미니스커트를 입고 다닐 정도로 개방적인 국가였다 들었습니다. 그렇게 개방적이던 이란이 천구백칠십구 년 이슬람 혁명을 거치며 급격히 보수적인 체제로 바뀌게 된 결정적인 계기는 무엇이었나요?
왜냐하면 미니스커트를 입고 다니던 혁명 이전의 시대에는 이란은 세속 왕정이었습니다. 세속정이라는 게 중요해요. 왕정이든 공화정이든 그 중요하지 않고 세속정이었어요. 사람들이 이슬람은 믿긴 하지만 이슬람이라는 종교가 가지고 있는 생활 양식이 삶을 지배하지 못하도록 정부에서 막은 거예요. 예, 세속. 그러니까 세속정이거든요. 그러니까 히잡 쓸 사람은 쓸 수도 있었겠지만 사람들이 다 벗고 다니고 그랬던 거예요. 예, 세속정이기 때문에. 그런데 이 세속정에 반대했던 사람들이 정권을 잡은 거죠. 혁명을 통해서. 예. 그러면서 이들이 혁명을 통해서 정권을 잡아서 이슬람의 가치를 얘기하면서 이슬람적 삶의 양식, 자신들이 생각하는 이슬람적인 삶의 양식이니까 여성들한테 히잡을 씌우고 옷을 입으라는 겁니다. 혁명이 성공한 게 천구백칠십구 년 이월 십일일인데요. 그때까지 혁명이 시작되고 끝나고 성공을 하고 그 다음에 삼월 달이 됐을 때에도 이란 여성들은 히잡을 쓰지 않았습니다. 예전처럼. 근데 히잡을 쓰기 시작한 게 삼월 구일부터입니다. 왜냐하면 삼월 팔일 여성의 날을 앞두고 어, 당시 혁명의 지도자였던 호메이니가 뭐라고 그랬냐면 여성들이 히잡을 벗고 다니는 것은 발가벗고 다니는 것과 같다고 얘기를 하면서 관공서에 근무하는 공무원들 히잡을, 히잡 강제 착용을 얘기하기 시작했고, 거기에 이제 화가 난 젊은이, 젊은 여성들이 삼월 구일에 테헤란 시내에 엄청나게 몰려나와서 항의 시위를 했지만 이미 끝난 일이죠. 예, 즉 이슬람적 삶의 양식을 채택을 해서 여성들에게 히잡을 씌우고 복장 단속을 하게 된 거고, 남자들도 어, 넥타이는 서구의 상징이기 때문에 넥타이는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란 사람들, 특히 외교관들이나 정치인들은 전부 다 Chinese 칼라를 하고 있죠. 예, 여기 그 넥타이 안 매도 되는, 예, 그걸 하고 있습니다. 예.
이 과정에서 미국과 서방의 개입, 특히 친미 왕정에 대한 반감은 이란 사회 변화에 어떤 영향을 미쳤다고 볼 수 있을까요?
예, 그러니까 세속화를 하는 데는 미국의 도움이 절대적이었고, 미국이 여러 가지로 코치를 했고, 그러니까 당시 왕정에 반대하던 사람들, 특히 이슬람의 가치를 중요하게 생각하던 사람들은, 그리고 후대 혁명을 통해서 정권을 잡은 이슬람 주의자 정치인들이나 그러한 시위대들은 세속화를 어, 세속화를 반이슬람으로 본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세속화를 반대하니까 세속화를 지원했던 미국과 그리고 이스라엘을 반대를 하는 거고요. 예, 그게 이제 차이점이죠. 그러면서 이 반이스라엘 반미가 된 거고. 어, 그런데 사실은 왕정이 무너질 때 미국이 왕정을 버린 겁니다. 친미 왕정이었는데 당시 어, 이란의 왕이었던 무하마드 레자와 미국 카터 행정부와 사이가 안 좋았고요. 당시 미국 씨아이에이의 기록들을 보면은, 그리고 증언에 따르면 샤를 교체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예, 샤를 교체해야 된다고 생각했고, 이들은 호메이니로 대표되는 이란의 이슬람주의 세력을 미국에게는 유리한 세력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자신들이 컨트롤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예. 그리고 그 무엇보다 당시엔 냉전 시대잖아요. 지금은 우리 이 시청, 이 프로그램을 보시는 시청자분들은 잘 이해 못하시겠지만, 저는 젊은 시절에 냉전 시대에 학교를 다녔는데, 냉전 시대에는 어, 흑백이에요, 정확하게. 예. 민주주의, 자본주의는 좋은 사람들, 공산주의는 나쁜 사람들. 예. 딱 이분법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이란의 지도를 보시면 바로 위쪽에 러시아가 있어요. 소련이 있습니다. 소련을, 소련의 공산주의가 내려오는 걸 막는 보루 역할을 이란이 하는 건데, 미국이 이란이 중요한 건 바로 그 점이었거든요. 그런데 자기들이 봤었을 때, 어, 샤보다는 이슬람주의자들이 더 잘 잡을 것이라고 본 거예요. 공산주의자들. 왜냐하면 이슬람주의자들은, 이슬람을 믿는 사람들은 반공이잖아요. 왜냐하면 공산주의자들은 신을 믿지 않기 때문에, 무신론자이기 때문에. 그래서 더 좋은 counterpart로 생각을 했기 때문에 우리가 아는 것과는 달리 미국 내 정보기관이나 서구의 정보기관은 이슬람 혁명에 긍정적이었어요. 그러니까 무함마드 레자 샤, 이란의 왕은 두 번 버림을 받은 거죠. 이란 국민의 버림을 받았고 자기를 지지했던 미국의 버림을 받은 겁니다.
이슬람 혁명 이후 이란의 종교 지도자들이 정치 권력을 장악하게 된 구조는 어떻게 만들어졌고 이것이 사회 전반의 규범을 바꾸는데 어떤 역할을 했나요?
어, 그게 이슬람주의 정치체제의 특징이에요. 그러니까 이란이라는 나라는 우리 한국처럼 국민들이 뽑는 공화정 체제가 있어요. 그리고 또 다른 체제가 뭐냐면 이슬람 체제가 있어요. 이슬람 체제가 종교적인 가치로 된, 그 다음에 여기는 공화정 가치로 된, 둘 다 국민들이 뽑습니다. 그런데 이게 어떻게 되어 있냐면 공화정 체제가 이슬람 체제 안 속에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슬람 체제가 뭐냐면 이란의 최고 권력자, 최고 지도자, 국가 원수는 이슬람 종교인입니다. 종교 성직자예요. 이게 이런 말하면 잘 이해가 안 되실 텐데 그냥 이렇게 생각할게요. 그냥 우리나라가 우리나라가 개신교 국가라고 생각해 보세요. 개신교 국가예요. 그래서 국민들이 대통령을 뽑아요. 그런데 우리나라의 국가원수는 대통령이 아니고 대통령은 이인자고, 목사님 중에서 가장 뛰어난 목사님이 국가원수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거예요. 네, 네, 그렇죠. 아마디 네자드 대통령이 정보수장한테 뺨을 맞았던 게 그게 가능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대통령은 이인자예요. 우리는 대통령밖에 없잖아요. 근데 이란의 최고 지도자가 있어요. 그게 이제 목사님이, 제일 큰 목사님이 국가 원수고, 국가 원수일 뿐만 아니라 대통령이 할 수 없는 일을 해요. 국방권을 가지고 있어요. 전쟁 선포권을 가지고 있어요. 모든 군인들을 이 목사님이 임명을 해요. 이란에서는 최고 지도자가 임명해요. 이슬람 지도자예요. 그리고 외교에 중요한 거는 여기서 다 결정을 해요. 완전히 다르죠. 이 제도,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우리 대통령제는 이 안에 들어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이슬람 종교인들이 정치에 나갈 수 있는 거고요. 예. 우리나라에서도 목사님들이 정치에 나오긴 하죠. 예. 우리나라에서 종교인으로서 정치에 참여할 수 없게 만든 종교가 천주교입니다. 천주교는 신부가 정치 못합니다. 천, 천주교에서는 신부가 입후보 못해요. 입후보 하려면 신부 벗어야 돼요. 예, 금지돼 있거든요. 예. 그런데 이슬람에서는 그게 안 돼 있기 때문에 성직자들이 종교에 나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국회의원은 나갈 수 있고요. 국회의원 나가서 국민 선택받으면 국회의원이 되고, 국민 선택받으면 대통령도 돼요. 그러니까 성직자 대통령과 성직자 최고 지도자가 동시에 존재하기도 합니다. 그게 이천십오 년 때 루하니 대통령이 성직자고요. 최고 지도자 하메네이도 성직자고 그렇게 됐던 거예요. 지금의 대통령은 일반인이죠. 일반인이 대통령이 된 거고. 그게 이슬람 체제예요. 그리고 국회의원들은 우리가, 우리도 사 년마다 뽑잖아요. 이란도 사 년마다 뽑아요. 근데 그 국회의원 중에 국민이 뽑는데 거기에 입후보한 사람이 성직자가 돼서 성직자가 당첨이 되면, 당선이 되면 국회의원이 되는 거고요. 그 국회 말고 이슬람 법에 능통한 사람들로만 구성된 일종의 상원과 같은 전문가 의회라는 게 있어요. 이건 팔십팔 명으로 팔 년 임기거든요. 여기는 이슬람 법을 아는 남자들만 입후보할 수 있고 국민들이 뽑아가지고 그 사람들은 국회의원이, 의원이 되는 거고, 여기 의원, 의원들이 최고 지도자를 뽑거나 탄핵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탄핵한 적은 없어요. 이론적으로는 가능하지만 실질적으로 뭐 해보겠다는 얘기는 한 번도 나온 적 없습니다. 왜냐하면 예, 이란의 종교 지도자, 최고 지도자 하메네이는 종신이거든요. 임기가 없습니다. 다른 건 다 임기가 있는데 최고 지도자는 임기가 없어요. 대통령 행정부의 수반. 그러니까 우리도, 우리도 이제 삼권 분립이 돼 있어가지고 행정부, 입법부, 사법부가 있잖아요. 이란도 그렇게 있거든요. 근데 우리는 행정부의 수반 대통령이 국가 원수를 겸하잖아요. 그리고 국방권을 가지고 있잖아요. 근데 이란은 그게 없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대통령으로 할 때 국가 원수도 아니고, 그러니까 우리로 치면은 총리. 총리 나름 중요하긴 합니다. 네, 그렇죠. 총리 나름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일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란에. 그렇지만, 어, 국가, 어, 권력 서열 이 위죠. 이란에서는. 네, 대통령이.